어, 비밀님입니다. 어, 가톨릭 신자입니다. 저는 처음에 교리교육 받을 때 자살하면 하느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 배웠는데 정말로 자살하신 분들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까요? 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. 어, 여러분들 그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그 오른쪽 왼쪽에 같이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오른쪽 왼쪽에 대해서 우도 좌도라고 하는데 어, 그 사람들 제목이 강도죄라고 돼 있어요. 근데 아마도 십자가에 달릴 정도면 단순한 강도는 아니고 아마 살인강도 죄라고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죽을 죄를 진 사람들이죠. 근데 이 오른쪽에 있는 강도가 예수님 뭐 이렇게 얘기했어요. 어, 스승님, 제가, 아, 스승님이 오늘 하나님 나라 들어가실 때 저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. 그랬더니 어, 아 그래, 내가 널 기억할게.
음.
오늘 같이 들어가자 라고 하면서 어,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다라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. 그 강도 같은 경우에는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죽을 죄를 진 어, 죄인이었어요. 죄인이었습니다. 근데 사실 뭐 자살하신 분은 그, 그것만은 아니에요. 그, 그분은 뭐 그런 죄인도 아니지만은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얘기를 해요. 마치 어, 스스로의 생명을 끊었다고, 자기 목숨을 마음대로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, 그거는 어, 우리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. 그 오른쪽에 십자가에 매달린 강도를 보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. 어 그래, 오늘 나랑 같이 가자. 세상 사람들은 다 죄인이라고 얘기했지만 하느님께서는 그러셨어요. 하느님이 판단하시는 문제는 우리가 판단 쉽게 하면 안 됩니다. 그건 하느님이 판단하신 문제이죠. 우리는 다만 거기에서 안타까울 문제가 뭐냐면은 저 사람이 강도가 될 때까지 우리는 뭐 했지? 저 사람이 다른 사람을 해치고 물건을 뺐을 때까지 우리는 왜 저 사람에 대해서 도움을 못 줬을까? 왜 저런 세상이 되도록 우리 냅둔 거지? 라고 반성하고 앞으로는 그런 사람이 나오지 않도록 애쓰는 게 우리가 할 일이지, 저 사람은 죄인이야, 저 사람은 지옥 갔을 거야 라고 하는 건 우리 몫이 아니라는 거죠. 그건 하느님이 판단하신 문제고 하느님이 다 알아서 돌봐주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그런 사람 있으면은, 아, 돌아가신 분들 가족 있으면 우리가 위로를 해야 되고, 돌아가신 분 있으면 그분에서 기도하고, 또 왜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도록, 그리고 또 그런 분이 있으면 막을 수 있도록 어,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. 네.